어, 디카시가 그 에, 즉순간성의 양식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에, 디카시에서 이 논문 발표를 즉순간적으로 오 분 이내에 <laughs> 끝내냈습니다. 어, 그 제 발제문은 그 우리 그, 어, 이 자료집 십일 쪽에서부터 어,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섹션 어, 디카시 이십 년의 개화나 성과 부분들은 어, 그 자료를 읽어보는 것으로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그 디카시가 대중적으로, 어, 어, 그야말로 엄청나게, 에, 확산이 되고 있어요. 심지어 그 디카시 운동의, 에, 내부에서도 어찌 보면 이건 기적이다. 아, 뭐 당연한 일이 없잖아요. 그렇게 평가할 정도로, 어, 확산일로에, 어, 특히 최근에 들어서 그 확산의 속도가 엄청나게, 에, 그 증가하고 있는 현상들을 보고 있어요. 이 대중적인 성과만큼이나, 아, 이제 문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디카시의 그 디카시 쓰기, 또 디카시의 확산, 어, 등등에 있어서, 어, 이제 문제가 보이기 시작해서, 어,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디카시에 관한 양적 팽창은 그야말로 기적처럼 증가했는데 정말 디카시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꼭 그렇지만 않은 것 같아요. 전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공모전에 에, 그 타이틀이 디카시 공모전이라고 나오고 있지만 실제로 그것에 응모하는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사진시를, 사진시의 다른 이름으로 그냥 디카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진에다가 짧은 시를 그냥 몇 편 붙이면 그게 디카시다 이렇게, 에, 실제로 그, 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오해는, 어, 디카시를 사진시와 혼동하는 부분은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기존의 문자시를 주로 써왔던 시인들도 사실 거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전문 문예지 또 디카시 전문지에서, 어, 기존의 시인들에게 디카시라는 이름으로 원고 청탁을 하는데 많은 시인들이 디카시의 내부의 원리들을 모르고 사진시로 이해하고 사실은 디카시를 쓰는 경우가, 어, 허다하다. 최근에 어떤 중견 시인이 디카시집을 냈어요. 어, 그래서 광고문으로나 혹은 본인이 자기의 시집을 이야기할 때 디카시집이라고 이야기해요. 나 이번에 디카시집을 냈다. 또 그게 또 지역신문에 어느 시인의 디카시집 뭐뭐가 나왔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그 디카시집의 표지를 보면 제목 밑에 뭐라고 써있냐. 사진시집 이렇게 돼 있어요.
완전히 혼동하고 있는 거예요. 아, 만약에 디카시가 그냥 사진시다. 근데 요새 사진은 디지털 카메라로 찍으니까 사진시를 그냥 디카시로 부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우리 이상옥 교수님이 그 공들여 만든 디카시 이론의 에, 뭐라 할까요? 변별성 혹은 창의성 이런 것들이 없는 거죠. 어, 그냥 운이 좋아서 옛날보다 사진 찍기가 수월해져서 어, 고급 카메라가 스마트폰 안으로 들어와서 사진 찍기가 일상화되면서 우연히 유행한 장르 이렇게 오해하기가 쉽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그, 어, 십삼 페이지를 보면 십삼 페이지 둘째 문단에 어, 우리가 디카시를 정확히 알려면 이상옥 교수님이 쓰신 디카시 창작 입문이라는 책을 반드시 봐야 돼요. 그걸 안 보고 디카시를 알고 있다고 얘기하면 절대 안 돼요. 어, 디카시 창작 입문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개정판을 지금 준비 활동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미 나와 있는 디카시 창작 입문을 사지 마시고 어, 좀만 기다리셨다가 <laughs> 개정판이 나왔을 때 사시면 두 번 구입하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어, 그 지금 나와 있는 디카시 창작 입문에서 이 이론을 만든 이상옥 교수님이 직접 쓰신 대목을 제가 인용해 놓은 겁니다. 어, 그 셋째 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십일, 십삼 페이지, 십삼 페이지 둘째 문단 위에서 셋째 줄을 보면 몇 번 말하듯 디카시의 사진은 그 자체로 사진 예술이 아니다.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어려운 말이에요. 아니, 사진은 잘 찍을수록 좋은 거 아닌가? 그러면 사진 작가처럼 찍으면 좋은 거 아니야? 우리가 못해서 그랬지 찍을 수만 있다면. 아닙니다. 아니에요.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디카시의 문자는 그 자체로 시가 아니다 그랬어요. 아니, 디카시도 시니까 문자시를 그냥 기존의 시 이상으로 잘 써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지금 아니라고 그러고 있잖아요. 그 다음 이 둘이 합해져서 완벽한 하나의 텍스트가 된다고 했어요. 바로 뒷문장으로 이어지면 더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만 디카시의 핵심은 어, 사진이, 사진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가령 사, 어, 디카시는 사진과 사진기호와 문자기호의 결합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사진기호가 기호가 너무나 탁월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사진의 문자가 가령 밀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 양자 간의 케미컬 리액션이 안 일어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거는, 그것은 사진시로서는 훌륭한 작품일지 모르지만 디카시로서는 실패다.
디카시가 가장 중시하는 것은 사진기호와 문자기호 사이에 격렬한 화학 반응이에요. 그걸 유도하기 위해서 어느 한쪽이 너무 잘하면 안 돼. 이거 굉장히 창의적이지 않습니까? 어, 상당히 복잡한 이야기가 뒤에 따지면요. 자, 시를 너무 잘 썼어요. 예? 그러니까 문자기호가 너무 탁월해. 그 자체로 그냥, 어, 시로 발표해도 돼요. 예? 그러면 사진도 같이 가야 되는데 사진은 형편없이 별로 impression이 없어요. 양자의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디카시는 그런 상태를, 예, 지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카시에서는 영장, 영상과 문자 두 개 함께 존재하지 않으면 존재 의미를 상실, 상실한다. 디카시의 영상을 사진예술과 비교하지 말아야 하며 디카시의 문자를 일반 문자시와도 역시 비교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 그래서 그 아래 보면 한편으로 디카시 창작에 있어서 영상을 배제하고 디카시의 문자를 문자시의 완결성처럼 써서도 곤란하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어? 문자 기호를 너무 잘 썼어. 일반 그 시 이상으로 탁월하게. 그래서 사진이 그냥 죽어버리는 거예요. 에? 어떤 경우에는 심하면 사진이 필요 없어요. 문자 기호가 너무 잘 써요. 그건 디카시는 아니라는 거예요. 훌륭한 시일지언정. 거꾸로 얘기해도 마찬가지죠. 사진이 너무 탁월하기 때문에 문자 기호를 지워버리면 이 자체가 사진예술 작품이에요. 그럼 그것은 훌-, 훌륭한 사진 작품이지만 훌륭한 디카시는 아니라는 거죠. 이 문자와 사진 기호가 박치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양쪽이 다 완결할수록 물론 좋겠죠. 그러나, 어, 배타적 완결성은 no. 배타적 완결성은 뭐죠? 나 혼자 잘나고 쟤는 밀어버려. 어? 사진 엄청 잘났는데 문자가, 문자가 못 쫓아가. 이게 배타적 완결성이죠. 상대를 밀어나고 나만 잘나버려. 문자만 잘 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사진이 필요 없이 시를 굉장히 잘 쓴, 그냥 그 자체로 시인. 예. 이게 배타적 완결성이에요. 그래서 사진이 거의 필요 없어져 버려요. 이런 배타적 완결성을, 어, 디카시는 지양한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쌍방의 케미컬 리액션을 일으켜요. 여러분, 우리가 그, 어, 제가 우리라고 이렇게 나이를 일반화하면 안 돼. 어, 옛날에 포장마차에 가면 그 조명이 없으니까 카바이트를 많이 썼어요. 그랬을 때 물과 그 카바이트 그 돌멩이가 적절한 비율로 섞여져야 거기서 가스가 발생돼서 우리가 불을 켤 수가 있잖아요. 근데 돌덩어리, 카바이트 돌덩어리는 많은데 물이 너무 적어. 그럼 불이 안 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물이 너무나 많은데 안에 카바이트 그, 그 돌덩이 양이 너무 적어요. 그럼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불에, 불을 붙일 수 없다는 거예요.
저는 이 대목을 이번에 이 발제를 준비하면서 어, 이상옥 교수님이 쓰신 이 대목을 읽으면서 야, 이거 정말 창의적이다. 굉장히 독특한 이론이다. 그래서 디카시에 대해서 뭐라 그럴까요? 더 확신과 믿음, 신뢰, 자신감 같은 것들을 갖게 됐습니다. 자, 그 말씀이 제가 오늘 드리는 그 어떤 핵심적인 이야기고요. 그래서 어, 최근에 자, 그럼 이 디카시가 그냥 대충 이해하고 사진에다가 그냥 좋은 시 붙이면 디카시 이렇게 하지 않고 이 디카시의 핵심적 속성을 어, 제대로 많은 대중들이 이해해야 되고 전문 시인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것을 잘 알고 있는 소수의 디카시 시인협회 집행부 인원들이 전국의 강의를 다녀봐야 폭증하는 대중 인구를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작년에 에, 그 디카시 한국 디카시 시인협회에서 디카시 창작 지도사라는 그 시스템을 만들고 문화관광부에서 허가를 득했습니다. 무려 사십팔 주 동안, 그러면 대학으로 치면 삼 학기가 약간 넘는 기간 동안 이론 트레이닝을 하고 실제로 창작 하드 트레이닝을 하고 또 끊임없이 합평회를 거치고 그렇게 해서 일 급 그 창작 지도사 과정 첫 그 회원들이 그 자격증을 받은 사람들이 이번에 지난달인가 배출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제가 옆에서 볼 때 그 정도, 이 정도 훈련을 하면 사십팔 주 정도를 그러면 이제 에, 그 여러 그 커뮤니티들이 있잖아요. 지, 지자체라든가 혹은 뭐 무슨 문화센터라든가 어디 가서도 어, 디카시와 사진지시의 차이점을 설명할 수 있고 디카시만의 어떤 변별적 자질을 위해서 좋은 디카시를 보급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에, 듭니다. 하나만 더 추가하시면, 예, 하나만 더 추가하면, 어, 지금 대중성이, 디카시의 대중성이 아주 크게 이르렀어요. 다 보시겠죠. 근데 일본의 하이쿠도 어, 렌카에서, 렌카에서 하이카이라는 걸 거쳐서 하이쿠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 하이카이 때 어마어마한 대중적 성공을 거두었어요. 그 대중성에 기반해서 하이쿠가 이제 터져나왔는데, 에, 그때 가미된 것이 에, 아까 선생님도 보여준 것 같은 바쇼 같은 훌륭한 하이쿠 시인들의 에, 아주 수준 높은 하이쿠 작품들이 나오면서 이 대중성 상태에서 무너지고 사라버리지, 사라져버리지 않고 하이쿠 양식으로 발전했다. 그러니까 디카시도 지금 대중적 확산에 만족하지 말고 어, 이 생활문학으로서의 디카시와 본격문학으로서의 디카시라는 부분들이 아까 문자기호와 영상기호의 어떤 그 강력한 화학 반응처럼 일어나서 어, 어렵겠지만 이 두 마리 토끼 잡기를 동시에 해야 됩니다.
생활문학으로서의 디카시, 그리고 전문문학, 고급문학, 본격문학으로서의 디카시를 같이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더 자세한 얘기들은 제 발제문 문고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